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나 이해하기 쉬운 굿뉴스의 티모시입니다. 정말 겪어본 적도 없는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 사태로 많은 분들이 심적으로 또는 물적으로 뭐 양면으로 많은 걱정을 하셨을 텐데요. 네, 이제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 년이 가고 새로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이 밝았습니다. 올 한 해에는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재정적으로도 훨씬 더 안정된 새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말에 이 대장님으로부터 뭐 경제 뉴스, 경제 칼럼을 같이 진행해 봤으면 좋겠다는 제안을 받고, 저는 제가 제작해갈 뉴스의 컨셉에 대해서, 어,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제가 경제학을 공부하고 자산관리 쪽 일을 배우기 시작할 때, 아무것도 모를 때, 네, 그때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뭐 이거 돈에 대한 공부를 하고 세상 경기가, 세상 경제가 돌아가는 원리를 좀 알려면 이게 뉴스를 보기는 해야 되겠는데, 아, 이건 뭐 봐도 왜 이렇게 어려운 말들만 많고 뉴스 하나가 이게 무슨 뜻인지 알려면은 뭐 정말 여러 개의 어려운 경제 용어를 찾아가면서 그 뉴스에 관한 혹은 그 용어에 관한 원리를 이해를 하고 뭐 그렇게 해야 겨우 경제 뉴스를 하나 읽을 수 있었는데, 그렇게 뉴스를 보다 보니까 뭐 시간도 많이 들고 뭐 이건 재미도 없고 이게 나한테 무슨 연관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 경제 뉴스를 보는 것을 조금 등한시했던 제 모습이 떠올랐어요. 뭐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제 생각에는 네, 저와 같은 분들도 꽤나 네, 있으실 것으로 짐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행하는 경제 뉴스 프로그램은 뭐 정형화된 뉴스의 형식을 조금 탈피해서 어려운 개념이 있으면 설명도 하고, 그런 다음 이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해설도 좀 하고, 그런 다음 너무 딱딱한 내용들만 있으면 뉴스가 재미가 없어지니까 뭐 제 개인적인 이야기도 조금 하고, 어, 뭐 정식 뉴스 아니니까 괜찮잖아요? 네, 그, 그 정도 이야기는 괜찮잖아요? 네. 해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경제 뉴스가 딱딱하지 않고 어렵지 않으며 뭐 한 주 지나간 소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이 영상을 다시 보신다 해도 경제를 이해하시는 눈높이가 한 단계 높아지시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뉴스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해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한 뭐 경제학적 개념이 있으시다거나 뭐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시면 네, 부끄러워 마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혹시 뭐 그때 관련된 뉴스가 있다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었던 뉴스지만 앞으로도 계속 이야기거리가 될 수 있는 그런 뉴스가 있으면 제가 그 주제에 대해서도 다뤄볼까 합니다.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경제 뉴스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 네. <laughs> 오늘도 서론이 길다고 제가 댓글로 뭇매를 맞을 수 있으니까 네, 서둘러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새해 일월 첫째 주 네, 티모시의 누구나 이해하기 쉬운 굿뉴스의 일 부에서 제가 선정한 첫 번째 키워드는 최저임금입니다. Minimum wage죠. 이천이십 년부터 미국의 이십 개 주가 넘는 지역이 각 주의 씨피아이, 네, 씨피아이, Consumer Price Index, 즉 뭐 한국말로 하면은 소비자 가격 지수가 되겠죠. 네, 이 씨피아이 등의 각 주의 상황을 반영해서 최저임금을 인상하였습니다. 씨엔비씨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자 뉴스로, 네, 작년 십이월 마지막 수요일이네요. 작년 하니까 벌써 먼 얘기 같은 느낌이 들지만 지난주입니다. 네, 며칠 안 됐어요. 지난주 수요일이에요. 네, 그 지난주 수요일 half of U S states will raise their minimum wage in twenty twenty-one and more pay hikes could be on the way. 뭐 미국의 절반에 해당하는 주들이 이천이십일 년 최저임금을 인상할 것이며 더 많은 임금 인상이 있을 수 있다는 제목으로 기사를 실었습니다. 뉴스의 자세한 내용을 보면 최저임금을 십오 달러로 인상하는 정책이 조 바이든을 대선에서 승리로 이끄는 데 이바지했지만 실제로 그의 새로운 행정부가 새로운 연방 기준의 최저임금을 통과시킬 수 있을지는 불분명하다. 이십 개 이상의 주정부는 각 주의 경제 상황에 걸맞는 수준에서 이천이십일 년 최저임금을 인상한다 라고 발표했다는 내용입니다.
씨엔비씨는 위와 같은 뉴스와 더불어서 최저임금 인상에 동조하는 그룹과 최저임금 인상에 우려를 표하고 있는 그룹의 입장을 각각 소개했는데요. 유명 구직 사이트죠. 유명 구직 사이트 글래스도어, 네, 유리문 글래스도어 수석 이코노미스트 데니얼 자오는, 네, 이 발음을 굴리는 게 아니라 진짜 Z로 시작하는 자오예요. 네, 대부분의 구직자들은 각 지역의 급여 하한선 변화에 관심을 많이 보였다며 연방정부에서 최저임금을 각 십오 달러로 인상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면 각 지역이, 네, 각 주를 얘기하는 거겠죠. 각 지역이 독점적으로 최저임금을 인상하는 것이 더욱 달성하기 쉬운 목표라며 최저임금을 인상하는 것이 근로자들을 회사로 유입시키는 데 긍정적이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아마존 등의 기업들은 이미 근로자에게 시간당 십오 달러 이상의 임금을 지불하고 있는 기업이고, 바리스타들의 임금을 십 퍼센트 인상하고 향후 삼 년 동안 단계적으로 최저임금을 십오 달러까지 인상할 것이라고 밝힌 스타벅스와 직원들의 최저임금을 십일 달러에서 십오 달러로 인상한 월마트의 예를 들며 많은 기업들이 각자의 경쟁력을 높이고 근로자들을 본인의 회사로 영입하기 위해 내부적으로 pay floor를 높이고 있는 것으로 기사를 서술한 씨엔비씨는 어, 이에 반대되는, 즉 최저임금 인상의 우려를 나타내고 있는 비평가들의 입장도 소개를 했는데요. 비평가들은 높은 최저임금은 중소기업에 해를 끼치고 일자리를 잃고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한 경제 위기 동안 더 많은 압력을 기업에 가하게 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최저임금 인상에 큰 동의를 하진 않는 편인데, 이게 최저임금이 인상이 되면 뭐 임금 불평등이 축소되는 긍정적인 효과는 있을 수 있겠지만, 뭐 흔히들 <laughs> 우스갯소리로 하시는 말씀들인데요. 네, 사장은 직원이 그만두지 않을 정도로만 임금을 지불하고 노동자는 잘리지 않을 정도로만 일을 한다. 네, 뭐 모든 분들이 일을 열심히 하지 않고 뭐 모든 고용주들의 본인의 그 직원을 정당하게 대우하지 않는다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뭐, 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자기도 모르게 공감하시면서 슬그머니 입꼬리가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으리라 짐작이 됩니다만, 뭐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업주의 입장에서는 소위 말하는 노동시간 쪼개기, 즉 일하는 시간을 줄여버린다는 거죠. 뭐 그런 꼼수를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뭐 그런 부작용과 더불어서 단위 시간당 노동의 강도가 올라가서 일을 더 시키겠죠. 돈을 더 많이 주니까. 네, 그런 노동의 강도가 올라가서 심리적인 압박이 증가할 수 있다. 뭐 즉 얼마 올라가지도 않은 돈 때문에 이미 더 힘들어진다는 점. 뭐 그것도 제가 안 좋아하는 이유고요. 회사의 지출이 많아지면서 운영에 난항을 겪는 뭐 회사들이 많이 발생을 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근로자들의 일자리 자체가 위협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또 뭐 최저임금이 올라가면 당연히 인플레이션, 네, 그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치겠죠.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쳐서 내가 살아가는 생활비의 지출이 더 커질 수 있다. 즉, 실제 내 통장은 그렇게 살찌지 않는데 지갑은 갑자기 다이어트를 시작을 해서 길쭉해진다는 거죠. 네, 뭐 그런 점들이 제가 개인적으로 최저임금 인상을 그렇게 달갑게 생각하지 않는 이유들입니다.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 최저임금 인상, 여러분들은 이 최저임금 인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첫째 주 제가 선정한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정한 두 번째 키워드는 뭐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경기부양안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마지막 주는 이 경기부양안에 대한 엄청난 양의 뉴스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CARES Act, 네, 제일 차 경기부양안이죠. 이 CARES Act 이후에도 그 COVID 팬데믹이 종식되지 않아서 많은 분들께서 이 차 경기부양안을 기다리셨고, 어, 미국의 양대 정당인 공화당과 민주당이 오랜 시간 줄다리기를 한 끝에 십이월 이십칠일 마침내 트럼프 대통령이 nine hundred billion 달러의 경기 부양안에 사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뒤로도 국민들에게 돌아가는 직접 지원금을 육백 달러에서 이천 달러로 상향 조정하는 이른바 Cash Act 기억나시죠? Cash Act가 상원에 상정이 돼서 치열한 공방을 벌였는데요. 이에 대한 breaking news에서 제가 전해드린 대로 제가 지금 뉴스를 제작하고 있는 일월 이일 토요일이죠. 네, 오늘까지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소식은 발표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척 슈머 민주당 의원을 비롯해서 몇몇의 공화당 의원들이 가세를 해서 이 Cash Act를 어, 상원에서 통과시키기 위해서 어, 다수당 리더인 미치 맥코넬 대표를 설득을 했지만 어, 이 맥코넬 원내대표는 오히려 이에 대해서 본인이 수정한 counter offer를 던졌는데요. 이 법안을 살펴보면 뭐 첫 번째로 직접 지원금은 육백 달러에서 이천 달러로 인상한다. 두 번째로 국방수권법 내에 포함이 되어 있는 섹션 이백삼십를 폐지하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 뭐 계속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부정선거에 대해 의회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조사를 하는 위원회를 소집한다는 내용을 골자로 한 이 맥커넬의 법안 자체는 어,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를 수용하는 척하면서 민주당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조건들을 넣어서 민주당 쪽이 이천 달러 지급을 무산시키는 모양으로 보일 수 있지만 뭐 사실 완곡한 거절인 거죠. 이 법안 자체가 거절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서 뉴스가 업로드되는 내일 일월 삼일이죠. 일월 삼일을 마지막으로 회기를 마치는 어, 이번 회기에서 직접 지원금이 이천 달러로 인상될 가능성은 아주 희박해졌습니다. 이 Cash Act가 상원에서 통과가 되면 차액인 천사백 달러를 추가 지급해 줄 것이다 라는 이야기와 함께 미국 재무부에서는 아이알에스를 통해서 육백 달러씩을 수령 자격이 되는 개인들에게 지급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받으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만 지난번 일 차 경기부양안 직접 지급액과는 지급 기준에 다소 차이가 있어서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뭐 사회보장번호, Social Security Number죠. 이 Social Security Number를 갖고 미국에 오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에 한해서 지급이 되고요. 네, 지금 표에 보시는 것 같아요. 연소득이 개인 팔만 칠천 달러를 넘지 않으셔야 됩니다. Combined income은 요 표의 기준이 나와 있고요. 부양가족에 대해서도 변화가 조금 있는데 기존 일 차 부양안에서는 부양가족은 오백 달러로 직접 지원금을 지급했던 반면에 이번에는 모든 부양가족들에게 똑같이 육백 달러씩을 지급하는 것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단 십칠 세 이상의 부양가족은 지급 대상에서 제외가 되었습니다.
이 직접 지원금이 이제 세금을 환급받는 형식으로 지원되는 것으로 알려져서 많은 분들께서 뭐 이런 고민들을 하신다고들 하세요. 뭐 이 금액을 수령하게 되면 다음 세금 보고 시에 환급받는 네, 그 tax return, 환급 금액이 줄어들지 않을까, 뭐 그런 분들이 계시다고 제가 들었는데, 이번 지원금은 세금을 환급받으시는 금액과는 별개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네, 즉 줄어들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어, 이 차 경기 부양안의 또 중요한 축이죠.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시는 것들이 실업수당에 대해서인데요. 일단 실업수당에 대해서는 제가 디오엘, Department of Labor, 즉, 어, 그 노동청 웹사이트를 참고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Department of Labor 측에서는 이미 각 주에 있는 노동청에 가이드라인을 전달을 했고, 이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각 주 노동청에서 디테일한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겠지만, 기본적인 골자는 피유에이를 비롯한 기존 실업수당에 대한 지급기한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사일까지로 연장을 했고, 수령 자격이 되는 사람들에 한해 삼백 달러씩 연방 실업보조금 형태로 지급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 이디디 웹사이트에 따르면은 연방정부의 이번 가이드라인 발표에 따라 별도의 연장 신청 없이 피유에이와 유아이를 포함한 모든 실업수당 지급 기한은 자동으로 연장이 될 것이고, 캘리포니아주 실업수당 수령 가능 금액이 있죠. 네, 이 가능 금액이 남아있는 한 매주 삼백 달러씩이 추가 지급될 것이고, 어, 소급 적용에 대해서는 케어스 액트가 끝나는 시점부터만 소급 적용이 될 것이고, 뭐 이번 주부터 지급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는 가이드라인을 발표를 했어요. 실업수당의 지급 주체는 원래 이게 각 주 소관이거든요. 그래서 각 주 소관이므로 연방정부의 가이드라인과 더불어서 여러분들께서 살고 계시는 주의 노동청 웹사이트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세부 사항을 참조하셔야 할 듯합니다. 그리고 뭐 이거는 다른 얘기긴 한데요. 네, 조 바이든 당선인은 본인이 기자회견 중간중간에 혹은 뭐 그 인수위원회죠. 인수위의 발표를 통해서 통과된 제이 차 경기 부양안은 down payment에 지나지 않는다 라고 여러 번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음, 이는 일월 육일 의회가 선거인단 결과를 공식 승인하고 대통령으로 인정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고 새로운 행정부가 들어서서 새로운 회기 연도가 시작된 후에 제삼 차 경기 부양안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어, 시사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경기부양안도 경기부양안이지만 이 모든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이 뭐 삼 차 경기 부양안을 고민해야 할 정도로 오래 지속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네, 이어서 오후에 이어지는 이 부에서는, 음, 뉴스 미디어들은 새로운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전망에 대해 어떤 기사들을 내놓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마켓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요새 마켓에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어, 마켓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그 장 보러 가는 마켓이 아닌 거 아시죠? 네, 주식시장입니다. 네, 미국 주식시장에서 축출당하는 주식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오후에 이어지는 누구나 이해하기 쉬운 굿뉴스 이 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